결혼 초에는 맞벌이를 했지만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 아내가 직장을 그만뒀습니다. 처음엔 좋은 회사에 들어가고 싶다고 계속 취준을 했어요. 그것도 잠시였고 요새는 하루 종일 드라마와 유튜브, 넷플릭스만 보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차라리 전업주부로 가사를 전담하는 게 어떻겠냐고도 제안해보았지만 싫다고 하네요. 자기는 취준 중이라고요. 최근에 취업을 위해 무언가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은 보여준 적이 없었는데 말입니다. 저나 아내나 요리는 둘 다 못해서 매일 배달 음식을 시켜 먹습니다. 설거지 문제로 싸우다가 이제는 둘 다 지쳐서 일회용품만 사용하고 있네요. 청소랑 빨래는 주말에 같이 하고 분리수거는 제가 합니다. 아내는 쓰레기 만지는 게 더럽다고 싫다고 해요. 결혼 초반에는 자녀 계획도 가졌었지만 요새는 얘기도 안 합니다. 아내가 일 그만두고 20kg 넘게 체중이 불었거든요. 헬스도 끊어줬는데 운동하고 식욕이 더 도는지 더 열심히 먹습니다. 처음엔 건강한 돼지라고 서로 웃고 넘겼지만 이제는 마냥 좋지만은 않네요. 제 수입으로 충분히 부부 둘이서 먹고 살만해서 아내가 전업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하지만 아내는 살이 찌기 시작한 이후로 예민해지는 것 같아서 일을 다시 할지 계속 전업을 할지 선택하라고 매번 말합니다. 이게 이혼까지 갈 일은 아닌 것 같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는데 문득 이 상태로 계속 살아가도 되나 싶네요. 다들 결혼하면 이 정도는 다 감내하며 사시나요?